이 뒤통수 뒤에서 팔꿈치를 내밀어야. 안녕하세요, 야늘자TV 찐코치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훈련 영상은 이 탑 포지션 2탄을 준비해봤어요. 자, 제가 지난 시간 탑 포지션 1탄에서는 이 탑 포지션의 정확한 자세에 대해서 알려드렸었는데, Come on! 자, 탑 포지션 같은 경우는 팔꿈치가 어깨선과 일자가 맞춰지고 이 팔꿈치 각도가 90도 기준으로 안쪽과 바깥쪽 중 이제 안쪽을 추천해드려요. 영상을 보셨듯이 탑 포지션은 이 팔의 각도가 90도 안쪽, 즉 공 잡은 손이 내 머리랑 가까워야 유리하다 했어요. 그런데 찐코치 말을 듣고 이 자세를 만들었는데도 공 던지는 게 영 별로였던 분들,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탑 포지션 2탄을 준비했어요. 한마디로 이 탑 포지션 2탄에서는 공을 던질 때 이 탑 포지션을 어떻게 활용해야 잘 활용하는 건지 이 부분을 알려드릴 건데, 이 탑 포지션 공을 던질 때 활용하는 게 무엇과 관계가 있냐? 바로 선수분들이 한 번쯤은 들어본 공을 던질 때는 이 팔꿈치를 앞으로 내밀어야 잘 던질 수 있다, 이 얘기 한 번씩 들어보셨죠? 그래서 이 팔꿈치를 과감하게 내밀어서 공을 던졌는데 이건 좀 아닌 것 같고 공 던지는 게 영 시원찮은 분들, 그런 분들에게 꼭 도움이 되는 훈련 영상이에요. 장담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탑 포지션이 팔꿈치를 앞으로 내미는 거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릴 건데, 이 탑 포지션을 보면 실질적으로는 이 공 잡은 손이 뒤통수 뒤에 있는 건데 옆으로 섰기 때문에 귀 옆에 있다고 착각하는 선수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 뒤통수 뒤와 귀 옆에 이 팔꿈치를 앞으로 내밀었을 때 진짜 180도 다른 팔 스로잉을 만들어요. 어떻게? 이 뒤통수 뒤에서 팔꿈치를 내밀어야 이 공 잡은 손이 뒤통수 뒤부터 출발하기 때문에 큰 팔로스루를 만들어서 큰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는데, 이 귀 옆에 있다고 착각을 해서 팔꿈치를 내밀었을 때 귀 옆에 있게 되면 팔로스루를 작게 사용해서 작은 에너지를 사용하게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 탑 포지션은 팔꿈치를 앞으로 내밀었을 때 뒤통수 뒤에서 만들어져야 정상적인 탑 포지션인데, 이 팔꿈치를 내밀었을 때 귀 옆에서 만들면 잘못된 탑 포지션이라는 거예요. 이미 무너진 거예요. 제가 공 던지는 걸로 자세하게 보여드리면 이 뒤통수 뒤에서 던져줘야 큰 팔로스로우로 큰 에너지를 사용하는데, 귀 옆이라 착각해서 뒤통수 뒤에 있는 손을 이런 식으로 귀까지 끌려 나오게 되면 말 그대로 작은 팔로스로우로 작은 에너지를 사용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팔꿈치를 앞으로 내밀었을 때 이 공 잡은 손이 뒤통수 뒤를 지켜줘야 정확한 탑 포지션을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이 팔꿈치를 내밀었을 때 이 정확한 탑 포지션을 유지할 수 있는 훈련 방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훈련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훈련에 필요한 준비물은 고무밴드 하나를 준비해 주세요. 근데 고무밴드 중에 탄성이 강할수록 좋으니까 탄성이 강한 고무밴드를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고무밴드를 벽에 고정시켜 놓고 팽팽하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탑 포지션을 만들 거예요. 자, 느슨하게 만들면 안 돼요. 팽팽한 상태에서 이 팔꿈치를 과감하게 내밀어 볼 건데, 자, 이때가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이 팔꿈치를 과감하게 내민다 해서 이 고무밴드가 늘어나면 안 돼요. 한마디로 이 고무밴드는 팽팽한 상태로 시작했기 때문에 이 팔꿈치를 내민다 해서 더 이상 늘어나지 않아야 내 공 잡은 손이 끌려 나오지 않아요. 그리고 밴드가 늘어나는 게 아닌 내 몸이 늘어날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제가 이 고무밴드 탄성을 강한 거를 추천해 드린 거예요. 느슨하면 팔꿈치 내밀 때 끌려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안 좋은 예로는 이 탑 포지션에서 팔꿈치를 과감하게 내민다고 이 뒤통수 뒤에 있는 손이 귀 옆으로 끌려 나오게 되면 보시는 그림처럼 내 몸이 늘어나는 게 아닌 고무밴드가 늘어나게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체크해 주시면서 훈련해야 돼요. 자, 그럼 이 고무밴드 훈련을 이 투구 훈련에 한번 적용을 해볼 건데, 자, 투구 훈련에서는 어떻게 사용을 하냐? 바로 탑 포지션을 만들어 놓고 저를 보시듯이 이런 팔 모양을 만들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팔 모양을 만들 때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무엇이냐? 내 손을 고정시킬 수 있는 고무밴드가 없기 때문에 팔꿈치만 앞으로 내미는 걸 생각해버리면 또 공 잡은 손이 끌려 나오게 돼요. 그렇다고 공 잡은 손을 뒤로 보내려고 하면 팔꿈치가 또 안 나와요. 그래서 이 팔꿈치를 내미는 것과 공 잡은 손을 뒤로 보내는 거를 동시에 사용을 해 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한마디로 팔꿈치만 앞으로 나가게 되면 팔스로잉이 짧아지고 공 잡은 손만 뒤로 가버리면 팔꿈치가 안 나와서 벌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팔꿈치와 공 잡은 손을 동시에 생각하셔야 돼요. 자, 이 팔꿈치를 앞으로 내밀고 공 잡은 손을 뒤로 보내는 이 스킬을 이제 코킹 반동이라고 하는데 이 스킬을 사용하실 수 있는 분들은 투구 훈련을 하셔도 좋아요. 그런데 이 코킹 반동 스킬이 너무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잠깐 투구 훈련을 스탑하시고 제가 다음 시간에 이 코킹 반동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더 상세하게 한번 준비해 볼 테니까 그때 영상 훈련을 참고하시고 투구 훈련을 하셔도 늦지 않아요. 괜히 어설프게 따라했다가 부상당하면 안 돼요.
오늘은 공을 던지는 순간 이 팔꿈치를 앞으로 내밀 때 이 탑 포지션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 자세하게 알아봤는데, 한마디로 이 탑 포지션을 잘 만들어 놓는다고 공을 잘 던지는 게 아니에요. 공을 던지는 순간에도 이 탑 포지션을 얼마나 잘 유지하고 잘 만드느냐에 따라서 좋은 스로잉과 좋은 공을 던질 수 있는 능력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자세하게 알아봤죠. 그러니까 선수분들도 공을 던지는 순간 이 탑 포지션을 잘 유지하려고 하고 잘 만들려고 해야 돼요. 그리고 빨리 본인 투구폼에 장착을 하려고 노력을 해주셔야 돼요. 뭐 중간에 제가 알려드린 이 손과 팔꿈치를 동시에 사용하는 이 코킹 반동이라는 스킬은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더 상세하게 준비해 볼 테니까 저도 뭐 이 공을 던지는데 뭐 이렇게 많이 해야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제가 선수분들에게 알려드릴 수 있는 건 최대한 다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도 한번 기대해 주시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찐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할 게 너무 많아.